안녕하십니까. 돼지띠 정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돼지띠 정일간이 경자년을 맞이했습니다. 자, 경자년의 천간의 경은 정관의 기운, 정재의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지지에 있는 기운은 편관이지요. 또한 십이운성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일간이 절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일간이 절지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경계하고 두려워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근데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간이 절지에 들어간다는 것은 뭐냐면 나만 머리 숙이면 됩니다. 내가 조직생활을 하면서 직장생활을 하면서 내가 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거기에 그냥 충성하고 조직에서 해야 될 일, 회사나 단체에서 해야 될 일에 충실하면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게 일간이 절지에 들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잘하는 기운이 굉장히 강해졌을 때 임과 계라고 하는 기운은 굉장히 강화되는데 이것이 관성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병과 정의 기운은 매우 약해집니다. 이것은 비견과 겁재란 기운이고, 무와 기란 기운은 또 매우 약화되는데 이것은 식신과 상관의 기운이 됩니다. 그러니 경자년 한해는 비겁과 식상은 약해지면서 관성의 기운이 강해지고 정재의 기운이 작동한다. 이런 것들이 공통적으로 여러 가지 내 운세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또한 돼지가 쥐해를 만났을 때 도화살이라는 기운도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어떻게 내 구체적인 운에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애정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애정운 같은 경우에서는 상당히 좋은 쪽에 속하면서 여기에 약간의 좀 어려움이 좀 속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좋다는 것들은 뭐냐면 애정운 쪽에서 발전하게 됩니다. 관계가 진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정관계가 그동안 가졌던 남녀라면 그 관계는 좀 더 진전하게 되고 발전하게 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순탄하지만은 않겠다. 일종의 스트레스가 동반되더라. 그래서 그 사람이 내가 사귀고 있는 사람이 모든 것이 나한테 만족스럽지만은 않고 한편으로는 좋으면서 한편으로는 저 문제 때문에 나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모든 게 좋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 경자년 운세가 정일간한테 주는 것은 이렇게 좋은 것과 스트레스 받는 것이 동시에 다가오는 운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정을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만사 좋은 게 없더라. 일부 좋은 게 있으면 일부 나쁜 것도 섞여 있는 게 인생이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애정운 쪽을 발전시켜 나간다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재물운 쪽에서 보면 일단 정재의 기운이 상당히 머릿속에 좌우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투기성보다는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치를 두게 됩니다. 근데 이 안정적 재물의 흐름은 급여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시기고 구조조정도 많을 것이고 기업도 불안해지는 이런 시기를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돼지띠 정일간 여러분들의 어떤 직장은 상당히 안정적일 것이고 거기서 내가 수입은 꾸준하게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사람에 따라서 뭔가 다 그 회사에 문제가 있거나 어떤 구조조정을 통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도 이런 경우는 재취업의 길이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재물은 안정적 급여에서 나온다는 거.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뜨내기보다는 안정적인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단골 위주로 가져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겠지요. 어쨌든 재물운 쪽에서는 이런 쪽이 안정적인 급여 이런 것들이 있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서 어떤 자금에 대한 이익을 보시려고 마음 있는 분들이라면 하반기에는 절대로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반기부터 2021년까지는 여러분들이 투자를 통해서 재미를 볼 수 있는 시기가 절대로 아니니 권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뛰어난 재주가 있는 사람이라면 좀 예외가 될 수는 있지만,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일반적인 경우에 평균적인 사람에 대한 것만 말씀드릴 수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라면 좀 평균 정도의 경험과 지식과 자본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경자년, 즉 2020년 하반기부터 21년 말까지는 절대로 투자에 손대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권해드립니다.
취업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취업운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취업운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소 버겁지만 충분히 취업은 가능합니다. 다만 취업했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늘 스트레스가 동반됩니다. 그 일이 나한테 급여를 주는 장점은 있지만 그 일로 인해서 내가 받아야 될 스트레스는 급여에 대한 어떤 나의 내가 지불해야 될 일종의 그 비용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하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정된 급여를 얻는 대신에 또 취업은 하는 대신에 그 일자리는 여러분들한테 모든 것이 만족스럽지는 않고 일부 거기서 스트레스는 따라오더라. 그런데 그런 스트레스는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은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는 정도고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스트레스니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일을 맡아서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시험운을 쪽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운 같은 경우는 입사시험과 자격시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입사시험이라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운은 여러분 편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충분히 입사할 수 있는 길은 열려 있습니다. 다만 자격시험이라면 좀 더 운 쪽에서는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습니다. 온전한 실력으로 해야 되니까 내가 자격을 따는데 어떤 일정 점수에 도달하는 것들이 또 합격 선이라는 것들이 실력과 플러스 알파의 운이라 치면 이 운은 플러스도 아니요 마이너스도 아니란 제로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실력에 의해서 평가받는 시기이다. 그런데 자격보다는 실제로는 어떤 그러니까 내가 자격을 따는 것보다는 입사를 위한 시험이라면 좀 더 긍정적으로 열려 있다는 것. 또한 공무원 시험 같은 거나 임용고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입사 시험에 가깝죠. 어떤 회계사 시험이라든가 일종의 또 내가 전문 자격을 따는 시험은 자격 시험에 가까운 것이고요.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업운에 대해서는 일단 제조업을 하시는 분 되게 불리합니다. 또 자영업 중에서 어떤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 또 서비스업을 하시는 분들, 이거 굉장히 불리한 한 해가 됩니다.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럴 때 경자년 자체의 시대가 위축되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필요한 것은 뭐냐면 1. 가격 경쟁력입니다. 2. 내 아이템 자체가 불황형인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불황형 아이템이라는 건 뭐냐면 불황이 와도 꼭 먹고 써야 될 아이템들은 불황형에서 잘 견딥니다만, 불황이 왔을 때 안 써도 그만이고 안 입어도 그만인 이런 것들은 상당히 어려움에 속하게 됩니다. 그러니 내가 개인을 상대로 해서 제조업을 하거나 요식업을 하시나 서비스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격 경쟁력을 먼저 확보하시는 것, 또 하나는 내 아이템을 불황형에 맞춰서 변경하는 것, 이 두 개가 하나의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개를 잘 극복하신다면 어려운 시기를 충분히 넘으실 수 있습니다. 반면에 정부나 기업이라든가 단체를 대상으로 해서 계약 베이스로 납품이나 용역을 제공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이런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것의 배경에는 경쟁자의 몰락이 전제됩니다. 또한 이어지는 쭉 이어지는 해를 봤을 때 내가 새로운 계약을 추구하고 땄다고 하더라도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투자라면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아웃소싱을 이용해서 내가 큰 자본을 들이지 않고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쪽으로 사업의 방향을 맞춰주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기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타 사항에서는 돼지띠가 쥐해를 만났을 때 도화살이라는 것이 작동하게 됩니다. 자, 도화살이 작동하게 되면 보통 현대에서는 내가 한에서 프로페셔널로 등극하고 나를 거듭나는 시기가 됩니다. 내가 뭔가 자격을 획득하거나 내 한에서 잘 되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오, 너 다시 봤어 그러면서 주목하는 것, 이게 현대적인 도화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보통 도화살을 한 해 지날 때마다 내 삶에 레벨이, 위상이 달라진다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경자년 한 해가 돼지띠 정일간 여러분들한테 좋은 한 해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돼지띠 정일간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